옛날 옛날 일본의 한 마을, 맑은 강가에는 특별한 캇파 한 마리가 살고 있었어요. 캇파에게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사랑이 있었으니 바로 오이였답니다. 여름날, 잘 익은 오이를 아삭 베어 무는 순간의 행복. 캇파에게 오이는 단순한 음식이 아닌 삶의 기쁨 그 자체였죠. 마을 사람들도 캇파의 오이 사랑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장난치는 대신 오이를 선물했고, 캇파는 물고기를 잡아주며 고마움을 표했죠. 인간과 요괴는 오이를 통해 따뜻한 관계를 맺었답니다. 하지만 마을에 새로 이사온 심술궂은 젊은이는 달랐어요. 그는 캇파의 약점을 이용해 짓궂은 장난을 꾸미기 시작했죠. "캇파야, 오이 먹고 싶지? 약 오르지?" 젊은이는 캇파 앞에서 오이를 흔들며 약 올리고는 얄밉게 도망가 버렸어요. 젊은이의 장난은 점점 심해졌어요. 오이를 훔쳐 캇파 앞에서 보란 듯이 먹거나 던지며 괴롭히는 것을 즐겼죠. 캇파의 마음속엔 슬픔과 분노가 쌓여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젊은이는 캇파가 애지중지 키우던 황금빛 오이마저 짓밟아 버렸어요. 캇파의 세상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사랑이 깊었던 만큼 배신감과 분노는 컸습니다. 그날 밤, 캇파의 눈빛은 차가운 복수심으로 번뜩였습니다. 캇파는 젊은이의 집에 몰래 들어가 아끼는 물건들을 훔쳐 강물에 던져버렸어요. 하지만 이걸로는 분이 풀리지 않았죠. 더 끔찍한 복수. 인간에게서 가장 소중한 것, 바로 간을 빼앗기로 결심한 캇파는 어둠 속에서 기회를 노렸습니다. 밤늦게 강가를 지나던 젊은이, 캇파는 어둠 속에서 뛰쳐나와 순식간에 젊은이를 덮쳐 스모 기술로 제압했습니다. "네 녀석, 감히 내 오이를 짓밟고 나를 능멸했겠다. 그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캇파는 차갑게 외치며 젊은이의 간을 향해 손을 뻗었습니다. 바로 그때 젊은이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잘못했어. 캇파야. 진심으로 미안해. 제발 용서해줘." 눈물에 담긴 진심을 본 캇파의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캇파는 복수 대신 용서를 택했습니다. "이번만 용서한다. 다시는 오이를 함부로 대하지 마라." 젊은이는 깊이 뉘우쳤고, 캇파 덕분에 인간과 요괴 사이의 평화는 계속될 수 있었습니다.